가.
아휴.
행사를 주최를 했기 때문에.
자기 바꾸니까 좋습니까?
아, 차 자체가 무거워가지고.
야, 배터리 40% 썼다 벌써. 씨.
얘 이런 족같은.
아씨, 배가 왜 이리 아프나. 아씨, 배가 아프다. 조심하세요. 안 오노?
옛날에 내려왔던 데 같은데.
와, 많이 미끄럽대. 우, 섭보다. <laughs>
저 조심, 점프대 조심.
월성 주사댁 내려가는 길이구만. 차 가져왔어요, 형님? 나 지금 타고가 배터리가 없어. 지금 50% 남았어요. 길 다 판다. 와. 물골. 아따가. 여기 조심. 안차. 계단 조심. 이거 조심하세요. 와 일로.
와, 잘 가야 아니야, 여기 이동섭 옛날 뒤집어질 뻔했네.
와, 여기서 스파크 타고 내려오다가. 와, 클릿이 빠졌다. 페달 빠져가지고 클릿
전복 때문에.
120짜리로 내려오다가 와, 마지막 한 요 3분의 1 남겨놓고 클릿이 빡 빠져. 그러니까 누크 아니에요?
나는 세트로 바꿔줘, 세 먹어.
누크가 좀 저렴하지.
난 알루미늄이다 이거.
알로야?
아니 카본이 이 색이 없어.
카본? 아, 검정색이더라고 카본은.
카본이 건달처럼 <laughs> 할리 타듯이.
그래, 이게 쪽벌레가 앞에 돌 같은 거 나무 뿌리 같은 거 박아보면 사람 날아가.
아, 도로 탈 때는 왜 근데 매복이 나? 예, 도로는 넓은 게 좋더라.
놓쳐보잖아요, 이렇게. 아하. 여기 조심. 우와, 팔이야, 씨. 와.
얘가 그때 넘어진 데잖아, 형님. 또 딴 데 가는 사람 또 잡아왔습니다, 또. <laughs> 아, 딱, 아, 절로 나오긴 한데, 혹시나 딱 하는데 쑥 지나가더라고, 뒤 보고 있는데.
저쪽으로 가자. 절로 가도 일로 와. 길이 좋다.
<laughs> 아, 먹잇감을 노리는 하이에나처럼, 이거.
아, 나도 얼마 없어 이제.
<laughs> 이거는 잡기가 어려운가 봐.
30%밖에.
누구를 잡을까, 지금.
좋아요.